여기다.
와, 개 무서워. 와, 개 무서워. 와.
<laughs>
와, 브레이킹보다 무서워. 야, 진짜 무서워. 아, 진짜 무섭다.
언니, 제가 찾았어요.
와, 근데 방금 질질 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 뭐야. 아, 무서워. 진짜 무서워. 빨리 안 비켜.
<laughs> 너무 웃겨.
아니,
일진설피 별로 안 남았는데.
겁나 탈출해. 아니, 겁나 탈출해. 개 무서워.
몇 퍼야? 몇 퍼 남았어?
나 사십 퍼. 아니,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이거 저거 야, 걸어가면서.
아직 남았군.
아, 아깝다.
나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?
<laughs> 아직, 아직, 아직 남았군 이러고 있네. 저러다, 야, 너, 저러다, 야, 너, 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, 진짜.
출발하면 안 돼.
야, 그러니까 누가 뭐야? 나 너무 불쌍해진 줄 알았어.
이게 뭐야?
시체들 봐. 이거 진짜 무섭다.
엄마야.
아, 진짜 웃기네. 아, 나 너무 웃긴데? 아, 개웃겨.
어, 사이 좋아요.
이 언니 고개 숙이고 그래.
어, 보기 좋아요. <laughs> 일단 끄고 다시 초대할게.
아, 나 진짜.